그리고 몇십 분이 지나면 깊은 잠에 빠져드는데 이때는 긴장이 풀어지고 깨어있을 때와 유사한 뇌의 활동과 눈의 빠른 움직임이 나타나며 근육이 이완되었다. 5, 6분 후에는 20에서 25분 정도 완만하게 지속되는 새로운 잠의 단계가 시작되고 모든 잠의 단계가 주기적으로 반복해서 나타났다. 약 10년 전 미셸 주베는 연구를 통해 깊은 잠에 빠진 고양이가 나타내는 꿈의 반응을 밝혀냈다. 그는 근육 이완을 조절하는 체계를 차단하면서 모든 행동 양식을 관찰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꿈을 꾸는 고양이는 갑자기 고개를 번쩍 들고 주변을 살핀다. 그러나 주위를 살피는 행동을 실제 하는 것이 아니어서 시각적 자극은 느끼지 못한다. 그리고 공격, 두려움, 분노, 핥기, 보이지 않는 먹이 쫓기, 다가가기 등의 여러 행동을 한다. 이런 연구 결과에도 불구하고 고양이의 잠의 체계는 아직 완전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그리고 고양이가 꾸는 꿈은 특별한 기능이 없는 것처럼 여겨지고 있다.